안녕하십니까. 12월 4일 노량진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직까지 그 월명기가 끝나지 않은 관계로 인해서요. 아직 물건은 오늘도 그 고등어하고요. 그 전갱이는 없습니다. 빠르면은 내일이나 수요일경이나 나올 것 같습니다. 그 밖에 이런 잡어들은요. 그 청어라든가 그 단새우, 삼치, 가스코, 꼬지 이렇게까지는 준비가 돼 있고요. 혹시라도 조금 더 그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또 물건이 나오는 대로 또 준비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 밖에 그 뒤쪽에 화면을 보시면은 그 어패류라든가요, 그 다른 잡어들도 간간히 그 보이는 화면상에 보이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. 이 화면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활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활어는 꾸준하게 나오는 부분이고요. 그 요즘에 그 새로운 어종으로는 여기 그 자바리가 이제 중국산 자바리가 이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데요. 지난주 키로수는 한 2kg 정도 수준이었고요. 가격대는 한 평균적으로 한 25,000원 정도 그 시세였습니다. 이번 주도 이제 자바리는 저희가 이제 새로운 품목으로 준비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돼지수산 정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다리 6,000원. 숭어는 얼마니? 10,000원. 복이가 3kg, 5kg 나가는데요, 한 마리에. 복이 얼마냐, 정민아? 형아, 복 얼마야, 복? 이거 대포이가 얼마야? 25,000.
아지가 좀 늦게 들어왔습니다.